괜찮아 개이득이야 량글.
이제 욕하지 말자. 이런 아이디가 제일 먼저 욕할 것 같은데. 한번 봐야겠다. 열심히 합시다. 막 이런 아이디들이 보통 욕을 먼저 해요. 시작할 때부터 막 우리 화이팅해요. 욕하지, 우리 뭐 열심히 해봐요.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. 와. 어? 안 죽었네? 진짜 딸피겠는데 겐지. 아, 저것도 뭐냐. 알럽친미가 있네.
자, 어디까지 했더라?
궁 좀 쓸래?
나가 있어.
궁 빼주고. 원하지 않는 타이밍에 궁 빼주는 게 도움이 되겠죠? 이런 상황 아주 좋아. 뭐 있어 여기? 뭐해? 와, 이런 거 개공짜. 너무 좋지. 아니, 아, 어? 큰일 났다. 이거 못 이긴다. 아니, 우리 이길 수 있다. 상대방 약간 즐기는 자 모드 들어갔거든요. 예, 게임 즐기는 사람 못 이기거든. 근데 우리 팀도 즐기네, 이제. 예, 이건 이기겠다. 들어가. 누가 더 잘 즐기나 그 싸움이거든, 이거는. 자기들끼리 또 싸워가지고 또 게임 안 하는 거 봐라, 또. 아이, 참.
남은 시간 60초.
할 생각이 없네요. 이게 오버워치다. 게임 하면 되지, 뭘. 또 따져가면서 또. 팀밴 6명까지, 5명까지 허용하게 해줘야 돼. 게임 안 한 친구들 싹 다 거르게. 17분 기다려가지고 이 게임 했다. 레전드.
주쟁을 있다.
힐을 주고 있네.
죽지 않아요.
컷! 아! 잔다! 살려줘! 힐 밴만 아니면 돼. 오우, 됐다. 도망가지고. 강하대. 강할 때는 강하다는데 뭐 어떡해. 뭐 안 싸우는 게 낫지. 이거 라인 궁 받겠는데? 라인 컷 해야 되는데. 아이고, 라인 좀만 더 잡으면. 나가는데. 고마워. 와, 너무 아파. 너무, 너무 아파. 와, 이거 어떡하냐. 아직 궁 있어, 상대방. 이러면 살짝 뒤로 돌아와서 여기서 나오지만 못하게 만들어주면 돼요. 나오지 못하게. 상대 뒤 도는 친구들이 많네.
전투는 계속됩니다.
위도우에다가 애쉬에다가. 우와! 봤다. 위도우 저기서 핑 찍고 싶어. 핑 만들어주라고, 핑. 이 게임에다가. 저기 적 있다고, 위도우.
아, 아깝다. 뺐고 라인 잡아주고 위도우한테 한 대 맞춰주고 위도우 개딸피 가서 통 맞추면 죽는데. 아, 힐 밴 날리지마. 오케이. 이 게임은 거점 미는 게임이지 저렇게 뭐 옆에 돌아가지고 킬 딸치는 게임이 아니거든요, 여러분. 아시죠? 어, 뭐야? 뭐지? 개꿀잼 몰카인가? 뭐야, 상대편도 같이 나갔는데? 밸런스 맞춰준 거야? 여긴 안 될 것 같고 다시 여기로 가서 난 앞에 있다 강조해주고 다시 옆으로 맥크리 있으니까 맥크리 섬광 안 맞을 거리로 있어주면은 될 것 같은데. 아, 저기 위도우가 눈치를 깠네요. 다시 위로. 자강도 오, 깜짝이야. 자연스럽게 밀었네. 뭔가 되게 맥없이 이겼네요. 머리 생각을 비우고 해야 돼요, 이 게임은. 아무 생각하지 말고 생각을 비우고 하면 됩니다. 나이 궁금해하지 마세요. 13살쯤 됩니다. 한 13년 한 7개월쯤 됐어요. 13 뒤집으면? 아, 그거 뒤집은 거 아니에요. 그 정도까지 아닙니다, 여러분. 깜짝이야. 이거 어디로 들어가야 되나, 이거? 뒤로 크게 한번 돌아볼까? 아무도 관심 안 줄 때. 슬그머니. 슬그머니. 우와! 아, 살짝 도망가야겠다. 아, 살짝 도망갔다가. 오케이. 세계 일주. 여유롭게. 아, 쟤는 왜 저기로 오는 거야? <laughs> 씨. 당황스럽네. 일로 내려오지? 아, 얘 왜 여기 있어?
기다려봐. 다시 가볼까?
기분이 끝내주는.
다 덤벼!
일로 갔어?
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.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아, 귀찮게. 아, 조졌다. 아, 잠깐. 우, 기묘한 모험. 오케이, 밀었다. 아, 이건 밀지. 아니, 세 명이 쫓아오냐, 무슨? 다 했지. <laughs> 이거는 진짜 솔저가 다 했다, 이거는 뭐. 우리 팀은 뭐지? 쟤네 왜 안 오지? 이러고 있었을걸, 이거는. <laughs>
목표를 포착했다.
오, 직결했으면 솔저궁이 아무도 안 죽을 거거든. 나도 써줄게.
포착했다.
<laughs> 솔저 컷? 아무것도 못하죠? 아, 나도 못하네, 아무것도. 진짜 서로 쓸모없다. <laughs> 애쉬 막 위도에다가 막 쏘는 것도 많고, 머리, 뭐야? 깜짝이야. 진짜 깜짝 놀랐어. 이거 먹어주고, 아휴. 순간 당황해서 에임 엄청 들리는 거 봤죠?
제가 보살펴
개깜놀했어. 뭐야. 돼지불백. 돼지불백 컷. 와, 이걸 못 민다고? 어렵겠다, 이거. 돼지불백 컷! 부활시키지 마!
다이슛.
와우, 밀었네. 아, 오리사 시그마로 바뀌었네. 왼쪽에 뭐 있는데? 왼쪽에 시그마 행님? 사운드, 사플, 사플. 뭐야, 뒤통수. 그래, 거기 위도우. 오케이. 힐 키트 먹으러 갔다가 발견. 이거 어떡하냐? 그 시그마가 위도우를 잘 마크해줬으면 좋겠네요. 우리 팀 화이팅! 솔저는 무죄야. 아, 이거
훨씬 나아졌어.
지겠다. 이 삘 왔어. 맥크리. 쏘지 마세요. <laughs> 너무 프리 딜인데 상대방.
목표를 포착했다.
솔저궁 강력함을 보여줘. 엄마. 두 배 강력한 거 나왔다. 딱 두 배. 와, 저 뭐냐? 이거 거점 비빌 수 있을까? 컷? 더 쫓아가서 잡아도 되지 않을까 이거? 갔다가 호그한테 끌리진 않겠지 설마. 까비. 오, 한 건 했다. 나이스. 그래, 눈반이는 상거점부터지. 좀 위험해 보인다. 와우!
목표를 포착했다.
이거는 써줘야겠는데? 와, 와, 씨. 무력하다. 아, 근데 이게 진짜로 의미가 있는 플레이들인 거예요. 아는 만큼 보이는 거라 이거 막 물음표 치거나 그러면은 뭐 어쩌겠어. 몰라서 그러는 거지. 맥크리 뒤에 있던데? <laughs> 맥크리 잡으러 가는데 지금 맥크리가 안 보이네. 이 구석탱이 들어간 거 아니야 여기로? 지금 다들 맥크리 찾으려고 지금 분주한 거거든요. 언제 빠졌대? 뭐 여기 있네. <laughs> 아니, 4승 1패에서 몇 점 나오냐? 3900점 나오지 않을까? 야! 배치 경기로 달성할 수 있는 가장 높은 등급 점수를 달성했대요. 나이스. 네. 좋아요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 혹시 잊은 건 아니시겠죠? 오늘 하루도 고생이 많았어요. 푹 쉬어요. 아무 걱정하지 말고.